안녕하세요. 횡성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저는 유효선입니다. 오늘은 가을을 품고 있는 강림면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단풍빛으로 물들어가고 있는 강림. 조선시대 태종이 횡성에 은거한 스승을 찾아 수레를 타고 넘었다는 수레 너미길을 걸으며 강림의 역사와 마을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이 참 좋아요.
네, 오늘 날 정말 맑고 깨끗하네. 아, 강림의 하늘이 정말 예쁘네요, 오늘.
네. 네.
이 동네가 선계마을이라는 곳이에요.
아. 네.
어, 선계, 신선들의 세계.
아. 네.
옛날에 여기 신선들이 살던 그런 고장이라는 그런 뜻이에요.
어.
참 이쁘죠, 동네가.
네, 정말 예뻐요.
네. 신선들이 사-, 살았던 것처럼 우리 지역에 사는 사람들도 정말 깨끗하고 아름답고 이런 마음을 가진 분들이 많이 살고 있어요.
아. 오, 여기 조형물 너무 예쁜데요. 네.
네, 그렇죠. 여기 조형물이 많이 있는데, 이 조형물은 여기에 귀촌하신 어떤 분이 이 지역에서 나오는 돌 이런 걸 이용해서 펭귄 또 강아지 여러 모양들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꾸며 놓은 거예요.
네.
여기, 여기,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저 위에도 있거든요.
네.
한번 보러 갈까요, 같이? 네.
네네.
조형물들 많이 있죠? 이쁘고 참.
네.
네.
멋진 문구랑 잘 어우러져 있는데요.
음. 그래서 이런 잘 만들어진 조형물들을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선계마을 전체를 이렇게 예쁘게 좀 꾸며볼까 하고 있어요.
음.
어.
아.
그럼 이 조형물들이 마-, 마을 곳곳에 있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보고 행복해하고 좋아하지 않을까요?
네. 네.
어, 그래서.
정말 살고 싶은 마을이 될 것 같아요.
음.
우리 강림의 큰 자랑은 치악산을 품고 있다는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치악산 둘레길이 최근에 조성이 돼서 많은 사람들이 둘레길을 찾고 있거든요.
네네. 네.
그럼 같이 한번 치악산 둘레길을 좀 걸어볼까요?
네, 좋습니다.
가시죠.
네.
효선 씨, 수레너미길이 왜 수레너미길인지 알아요?
네. 어, 수레가 넘어오는 길인 거죠?
네, 맞아요. 우리 강림에 굉장히 유명한 역사 이야기가 있어요.
네.
음, 조선시대 태종대왕하고 운곡 원천석 선생님의 이야기가 있는 곳인데, 어, 바로 이 수레너미길이 그 역사 이야기하고 관련이 되는 거예요.
네. 음. 네. 음.
옛날에 태종대왕이 한양에서 어, 우리 강림의 운곡 선생님 만나러 올 때 바로 이 치악산을 수레를 타고 넘었다고 해서 수레너미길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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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 수레너미길을 치악산 둘레길의 제삼 코스로 이렇게 개발을 해놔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어요.
네.
한번 걸어볼까요?
네. 네. 좋습니다.
어때요? 수레너미길.
아, 여기가 이제 삼 코스 입구인가 봐요.
네, 바로 여기가 치악산 둘레길 제삼 코스 수레너미길이에요.
네.
어, 수레너미길이 시작되는 곳이죠.
네.
네. 그 옛날에 왕이 수레를 타고 넘었을 만큼 지형 지세가 완만하고 사람이 걷기 참 좋게 돼 있어요.
네. 어.
어, 그래서 요즘에 둘레길을 찾는 많은 손님들이 오고 있고요.
네. 네.
어, 그래서 우리 강림면의 hot place가 되고 있죠.
아. 네.
한번 우리도 한번 왕이 걸었던 길을 한번 경험 한번 해볼까요?
네.
같이 걸어가시죠.
네. 너무 좋습니다.
<laughs> 우리 강림면 역사에는 아주 큰 줄기예요.
음.
태종대왕이 옛 스승을 못 잊어서 어, 만나러 강림까지 왔잖아요.
네네.
먼 길을 왔잖아요.
네.
그리고 그 스승은 제자가 찾아, 왕이 될 제자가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만나지 않아요.
오늘은 강림 면장님과 함께 수레 너미길을 걸어보았습니다. 태종과 그의 스승 원천석, 수려한 풍광 속에 깊은 역사를 지닌 강림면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